안녕하세요. 책으로 공부하는 미래 시청자 여러분, 저는 슈퍼리치들에게 배우는 돈 공부의 저자 신진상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제 유튜브 동영상을 올리는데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책은 각자도생의 세계와 지정학이라는 책입니다. 왼쪽이 책 표지고요. 어, Disunited Nations, 이렇게 분열된 사분오열 지리멸렬한 전 세계란 뜻이겠죠. 그리고 그 오른쪽이 이제 저자인 피터 자이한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피터 자이한이 누군지, 그리고 피터 자이한이 바라본 세계는 어떤지, 그리고 이제 좀 충격적인 주장이 있거든요. 피터 자이한은 세계적인 지정학자인데 왜 한국과 일본이 손을 잡아야 한다고 주장했을까? 어, 여기까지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어, 이제 제가 이제 피터 자이한은 이제 칠십삼 년생인데요. 세계 최초의 지정학 전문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제 글로벌 에너지, 그리고 인구 통계학, 안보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미국 국무부에서 오랫동안 근무했고 세계 최고의 민간 정보기업 중 하나인 스트랫포의 분석 담당 부사장으로 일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지금은 자이한 온 지오폴리틱스라는 회사를 설립하고 미군들, 그리고 이제 농업단체, 금융기관 등의 관련 정보를 제가 정보, 지리학과 인구통계학, 경제학, 에너지, 정치학, 기술 안보를 합쳐서 그쵸? 어, 돈 되는 정보로 만드는 어, 어, 유명한 분이죠. 우리나라에서 어, 이제 굉장히 유명한 분이고요. 어, 이제, 어, 굉장히 좀 많이 알고 있고, 아, 그리고 관점도 독특하고, 그리고 통찰력을 주는 어떤 그런 전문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특히 지정학적으로 제가 볼 때는 그 이십 세기 나치의 정치경 지리학, 지, 어, 정치 지리학 이후에 최고의 어떤 전성기를 지리학에서 이제 맞이할 수, 아, 인물이 바로 피터 자이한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셰일 험방과 미국 없는 세계는요, 정말 많이 팔리고 정말 많이 인구 회자됐어요. 그래서 저, 이 책을 제가, 어, 이제 그 굉장히 비중 있게, 어, 제가 이제 미중 간의 무역 갈등과 경제 전쟁, 신냉전 이런 것들이 관심이 많아서, 어, 슈퍼리치들에게 배우는 돈 공부에도 굉장히 자세하게 소, 어, 소개를 했거든요. 이제 미국이 더 이상 국제, 어, 이, 이, 이 책의 문제의식, 어떤 출발점이, 어, 각자 도생의 세계와 지정학에서도 그대로 재현이 되는데요. 더 이상 미국은 그쵸, 중동에서 석유가 필요하지 않으니까 자체적으로 그죠, 셰일가스가 그쵸, 충분히 그쵸, 예, 저, 아, 미국은 유일하게 그쵸, 석, 어, 석유와 에너지와 그쵸, 그리고 음식을 그죠, 식량을 자급할 수 있는 유일한 나라죠. 그렇기 때문에 호르무즈 호르무즈 해협부터 그쵸, 예, 안전하게 석유를 운반하느라고 그쵸, 막강한 해군력과 군사력을 그리고 피를 때로는 피를 흘릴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세계 경찰 할 일을 없, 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계가 없어지면 세계에서 미국이라는 중심이 없어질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예, 세계의 전쟁, 아시아, 유럽 그리고 중동에서 어, 엄청난 스케일의 전쟁이 일어난다는, 그죠? 예. 정말 때로는 아, 이런 일이 정말 일어날까 싶기도 하고, 하지만 어, 피터 자이한이 얘기를 하니까 정말 그럴 수 좀 해보고 그런 있었어요. 그래서 이 책은 셰러먼과 미국 없는 세계는 어, 이제 주로 이제 경제 전문가들에게, 그리고 아마 도널드 트럼프 이후에 세계가, 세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그때 어, 아마 알려주는 몇 년 전에 나온 책으로서 이제 아주 뭐랄까 굉장히 의미 있었던 책이고요. 이번에 나온 각자도생의 세계와 지정학은 바이든 정부 하에서 미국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그리고 세계는 어떻게 바뀔 것이냐를 어, 이제 관련된 통찰력을 주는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책이 좀 뭐랄까 서문에 그 좀 뭐랄까 있어요. 좀 뭐라 좀 한국인들한테 좀 충격적인 얘기가 있거든요. 제가 한번 서문에, 그러니까 한국인 독자를 위하는 그죠, 한국어판 특별 서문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런, 여기서 한국이 직면한 가장 심각한 난관이 등장한다. 어, 인구 구조가 회복될 가능성이 없는 고령화에 대처할 모델을 제공해준 유일한 나라는, 제가 볼 때는 정말 지금 현재로서는 인구구조, 대한민국의 인구구조상 진짜 어, 대한민국에는 그다지 그렇게 미래가 없어 보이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한국이 구조적인 경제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유일한 나라이고, 해외 시장에 한국이 계속 접근하도록 도와줄 수 있는 유일한 나라이며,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상종도 하기 싫어하는, 아, 이러니까 어떤 나라인지 알겠네요. 유일한 나라다. 그 나라는 바로 일본이다. 일본의 경제는 이십 년 전 수출주도 성장 구조에서 탈피했고, 막강한 해상력을 보유한 일본은 다가올 수십 년 동안 공해상에서 동북아시아 지역의 인사를 중재하게 된다. 어, 이 책에서는요, 오히려 중국보다 일본의 미래를 더 전, 어, 낙관하고 희망적으로 보고 있어요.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미국의 전문가들은 일본이랑 미국보다 훨씬 가깝고, 미국과 일본은 거의 이제 동맹을 넘어서 혈맹의 수준의 단계에 왔지만은, 어, 장기적으로 일본의 경제는 이제 고령화 때문에, 그리고 이제 혁신의 실패 때문에 좀, 어, 침체될 것이고, 그쵸? 아시아에서 이미 패자는 이미 중국에서 일, 중국으로 넘어갔다는데 동일하고, 어, 하는데 피터 자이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본이 대기만성으로 이제, 어, 대기만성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어, 다시, 그죠? 어, 우길승천까지는 아니지만, 그죠? 어, 이제 그 옛날에 그 영향력을 회복할 수 있는, 그죠? 예. 예전에는 경제력, 그전에는 군사력으로 그 아시아의 최고였다면은 이제는 이제 외교력까지, 그죠? 예. 갖추는, 그죠? 강한 나라가 될 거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 그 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던 아시아가 바꿀 미래의 저, 어, 저자, 어, 파라그 카나가 했던 얘기도 똑같아요. 그 사람도 이제 일본은, 그죠? 예. 어, 고령화로, 그죠? 어, 그죠? 그렇게 무너질 나라가 아니고, 어, 이제 중재자로서 아시아에서 굳건히 위치를 지킬 거라는 그런 주장을 했으니 한 걸 보면은, 어, 이제 파라그 카나처럼 약간 아시아, 그러니까 미국 정부에 대해서 비판적인 사람도 얘기를 하고, 제가 볼 때 피터 자이언은 좀 민주당보다는 공화당 쪽에 조금 더 가까운 사람이긴 할 것 같은데, 어, 여하튼간 어, 이런 주장이 어, 미국에서는 힘을 얻고 있다는 얘기죠. 음. 근데 과연 심정적으로, 근데 저자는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어, 우리 너무 이제 한국은 이제 일본과의 관계를 정치적으로, 어, 제가 이제 무슨 얘기냐면, 어, 현 정부가 특히, 그리고 정부가 이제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보수 진보라기보다는 저는 친일과 반일로 나뉘는 게 더 정확한 구분법이라고 생각해요. 예, 사실 우리나라는 진보가 없거든요. 진보는 있어도 집권이랑 거리가 멀죠. 우리는 차라리 친일과 반일로 나뉜다고 할 수 있는데, 정권은 현재 오랜만에, 그쵸? 예, 친일, 반일 세력이 잡았잖아요. 그래서 어, 소위 말하면 이제 굉장히 좀 애국, 애국주의와 민족주의 감정을 불러일으키면서 어, 이제 어떤 소위 말하면 이제 권력을 유지해 왔었는데, 어, 많은 사람들이 그런 면에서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반일이 곧 친중을 뜻하는 건 아니지만 여하튼간 좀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 좀 뭐랄까 이제 그 이제 뭐 이런 주장하면 어, 누군가는 나를 저를 뭐 그리고 이제 피터 자이언을 토착 왜구라고 어, 표현하면서 비판할 수도 있겠지만 여하튼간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어, 지금 현재만 보지 않고 십 년 뒤에 어떻게 될지를 봐야 되니까 이런 가능성도 있고 저런 가능성도 있으니까 여러 가능성을 생각해 보는 거는 정, 정치하는 사람, 외교하는 사람으로서 당연한 자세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뭐 피터 자이언 같이 통찰력이 있고 그리고 전문적인 정보를 갖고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그쵸? 예, 많은 고급 정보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의견들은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런 얘기는 해요. 근데 어, 이 사람은 예를 들어서 특히 위안부 문제라든지 이것 때문에 한국과 일본이 좀 뭐 이제 뭐 사소한 일로 싸우는 것 같다는 식으로 더 중요한 미래를, 그렇죠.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못하는, 사실 위안부 문제는 저도 어, 제가 이제 일본 문화를 저도 좋아하는 편이고 일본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아, 악감정이 있는 편은 아닌데 그 문제만큼은 우리 국민 모두가 어떤 빚을 지고 있다고 해야 되나? 그죠. 어, 이제 너무 소위 말하면 이제 좀 인권이라는 측면에서도 그렇고 여성이라는 시각, 여성의 하여튼 굉장히 저도 그 부분에만큼 저도 이제 다른 국민들과 함께 분개하는 편인데 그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그게 외국인이 볼 때는 그리고 이제 피터 자이한 같은 전문가 볼 때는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그게 사소한 문제는 아니거든요. 예, 그 문제가 쉽게 풀리지 않는 한 미래의 어떤 어 이제 아마 충분히 이제 중국이 대국으로 이제 굴기를 하면서 그리고 이제 도광양회에서 이제 발톱을 드러내면서 우리나라의 소위 말하면 친중파들이나 아니면 저 이제 권력을 쥐고 있는 뭐 소위 말하면 민족주의자 집단들도 아마 어떤 뭔가의 변화를 느끼긴 느낄 거예요. 예전의 중국이 아니라는. 그렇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일본과 미래의 전략적 제휴를 갖고 미국이 원하는 한미일 동맹으로 가기에는 그쵸, 그 역사적 상처가 너무 크고요. 예, 그것도 그러니까 물론 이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어떤 홀로코스트나 이제 그 급에 비할 바는 아니겠지만 여하튼간 어, 우리는 그렇죠. 독일이라는 나라는 히틀러랑 완전히 분리돼 가지고 그렇죠. 아우슈비츠를 완전히 어떤 거기서부터 자유로워졌지만 일본이라는 나라는 그게 책임이 공동 책임이 되다 보니까 그게 참 애매한 시점입니다. 저도 그래서 이 주장에 그럴듯하다가도 과연 얼마나 우리나라 한국 독자들이 동의할 수 있을까. 근데도 불구하고 이 책이 굉장히 많이 팔리는 걸 보면은 어, 조금 다르게 보는 사람들도 좀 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예, 이 사람은 이분은요, 이제 피터 자이한은 쉽게 말하면 중국몽은 백일몽이라는 얘기예요. 예, 헛된 꿈이라는 얘기죠. 예, 그래서 이런 주장들을 피고 있습니다. 중국이 미국을 절대 꺾을 수 없는 열 가지 이유로 제가 책을 좀 어떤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째, 어, 중국 부채가요, 너무 많습니다. 공식적으로요, 오경 칠천조라고 예, 제가 이제 알고 있고요. 이제 비공식, 이제 이 책에 등장하는 비공식적인 루트로, 아, 이제 분개는 이제 팔십오조 달러. 뭐, 어우, 너무너무 큰 액수, 십 경이 넘습니까? 넘다. 예, 어마어마한 거죠. 기업 부채가, 그러니까 기업은 닥치는 대로, 그쵸? 예, 자산을 늘리고, 그쵸? 예, 투자를 하고 그러는데, 그쵸? 예, 어떤 은행 돈을 마음대로 갖다 빌려 쓰고, 그리고 지방정부도, 그쵸? 예, 부채를, 어, 이 책에는 이런 얘기도 나와요. 다른 책에서도 봤는데, 이제 백만 명 정도의 도시를 건설했는데, 그 도시에 사람이 아무도 살지 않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그런, 그쵸? 그런 거품과 그런 저거는 결국에 누군가, 그쵸? 예. 부동산은 아시겠지만, 어, 이제, 마이애미 같은 부, 아주 거의 이제 고급 주택의 이제 부동산을 이제 중국의 아파트 한 채 팔면은 거기 살 수 있을 정도예요. 그 정도로 소위 말하면 이제 상하이나 홍콩은 말할 것도 없이 베이징의 부동산이 미국의 어느 지역의 부동산보다 더 높습니다. 결국 버들은 법은 반드시 꺼지게 돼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 동서 간의 격차가 너무 크고, 그리고 대부분 이제 이거죠. 결국에 중국은 문제는 이제 그 명나라 때까지는 쓰촨성까지가 국경이었다가 쓰촨성 서쪽으로 벗어나서 위구르 신장을, 그쵸? 어, 점령하고 티베트를 점령했던 게 청나라 때인데, 어, 이제 그 이전까지는 중국의 그러니까 한족, 그러면서 어, 쉽게 말하면 하, 지금은 한족이 아닌, 그쵸? 중화민족이라는 개념을 내세우면서 중국의 소수민족까지 다 어떤 포괄해서 위대한 중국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실제로 중국은 그쵸? 한족의 나라거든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서쪽에 대부분의 동쪽에 한족에 몰려 있고 쓰촨성이 그쵸? 서쪽에 그에 몰려 있는 중심지인데 쓰촨성만 돼도 어떤 반정부죠. 그리고 이제 소위 말하면 한족이지만 다른 생각과 다른 문화를 갖고 있는, 그쵸? 예. 그쵸? One China가 아니, One China가 그만큼 힘들기 때문에 중국은 강력하게, 그쵸? 하나의 목소리만 고집할 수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실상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상하이랑 그리고 적어도 큽니다. 상하이가 십분의 일 정도의 이제 중국의 이제 인구수를 차지하지만 부를 사분의 일 정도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남부 사람들이요, 북부 사람들을 믿지 않았답니다. 그렇게 중국은 지역 감정도 크고, 그리고 이제 쓰촨성이 중국에서 이제 서부에서 약간, 그쵸, 중부에서 서부 쪽으로 약간, 근데 거기까지가 한족이 있는 지역이고 나머지 넓은 땅들은요, 그쵸, 예, 그냥 개발이 안 된 상태고 그냥 일 인당 경작지라고 해봐야 사우디아라비아보다 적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중국이 이제 만 달러 정도밖에 안 되지만 국민소득만 치면은 아마 제 생각에는 이쪽 서쪽은 거의 이라크 수준이나 다름없을 거예요. 그것이 결국에는 문제가 돼서 분열을, 그 결국 중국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어떤 하나의 민족, 하나의 민, 하나의 국가로 어떤 강력한 완조를 이뤘던 나라가 여기 거의 없어요. 항상 분열되어 있었던 얘기죠. 예. 그래서 그 분열이 이천, 이 피터 자이언의 얘기는 이천삼십 년까지는 반드시 일어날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너무 이제 지금 중국이 생각하는 것과 차이가 나죠. 그리고 노동자의 임금이 너무 올라 지금은 미국의 구십육 퍼센트 수준이라는 거. 예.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인도, 베트남, 대만, 일본 등 무력 충돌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예, 만약 일본을 치면요, 일본의 이번에 센카쿠 열도에 대해서 이제 미국이 공동 방위 방어, 즉 만약에 중국이 그걸 공격하면 이제 중국은 미국과 전면전을 각오해야 된다는 얘기니까 쉽지만은 않죠. 대만은 물론 국내 문제라고 하지만, 그리고 이제 시진핑이 어, 미안하게도 중, 어, 이제 대만의 동포들에게 미안하지만 무력을 쓰지 않는다는 보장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를 한 걸 보면 전쟁을 해서라도 통일할 시점이 지금은 아니에요. 제가 보면 십 년 안에 오진 않을 것 같은데, 여하튼간 어, 이제 피터 자이언이 셰일가스와 그 미국 없는 세계에서는 대만이 결국에 중국의 공격을 받아서 일본인과 도움을 받아서 일본의 해군력과 공군력을 받아가지고 나름대로 방위에 성, 방위에 적극적으로 노력할 것이고, 그중에 한국은 아마 중립을 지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은 그렇죠. 예, 중국이랑 아주 철천지 원수지간이다라고요. 인도 또한 그렇죠. 어, 인도는 처음에는 이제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중립을 지키거나 약간 어, 그렇죠. 예전에 소련이 갈 때는 좀 약간 소련에 가까웠던 쪽이었지만 지금 확실히 미국 편에 붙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어떤 국경 충돌. 지금 무슨 얘기냐면요, 중국이라는 나라는 수천 년 동안 역사를 그쵸 주변 국가들과 어떤 피나게 그 싸우면서 원한을 켜켜이 쌓아왔기 때문에 아시아에서 중국이 부상하는 것을 어느 누구도 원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리고 어, 일당 독재, 일인 독재 시스템에서는 부패를 피할 길이 없다는 거는 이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고요. 예. 그렇게 혁신이 그렇게, 예, 어떤 저는 이렇게 어, 그리고 이제 어, 중, 또 한 가지는 이제 중국이 미국이 가진 소프트 파워가 없다는 거, 그죠? 예. 차이나와 찰리우드란 말이 있긴 있지만 없잖아요. 뭐 사실 중국이 어, 미국에는 뭐 미키마우스도 있고 슈퍼맨도 있고 그리고 어벤져스도 있지만 그런 게 없어요. 예.
찰리우드란 말이
예. 그리고 인공지능의 원천 기술이 반도체인데 반도체가 너무 약합니다. 지금 겨우 십구 나노 수준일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삼성이나 티에스엠씨가 삼 나노, 오 나노 얘기하는데. 예. 그 다음에 이제 미국과 달리 인구 고령화가 심각하다는 거. 그렇죠. 인구 문제를 전문가니까요. 예, 인구가 결국에 이제 중국은 이제 마오쩌둥 때 이자녀, 그리고 덩샤오핑 때 일자녀 정책이 결국에 발목을 찍게 되는, 그렇죠. 예. 근데 미국은 이십오 세부터 사십오 세 인구가 두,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민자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예. 자, 고학력 이민자들입니다, 다. 그리고 에너지와 식량 자금이 어렵다는 거. 예. 그리고 어, 코로나 이후 세계에서 평판을 급속히 잃고 있다는 거. 이렇게 이런 정도로 예, 압축될 수 있겠네요. 그러나 제가 보면 이런 의문도 좀 들어요. 자본주의 발전이 민주주의 발전과 관계가 정비례라는 말은 거짓 아니냐. 그러니까 자본주의가 발전하면 미국, 중국은 분명히 자본주의가 발전했지 않습니까? 근데 민주주의는 이번에 그쵸, 알래스카에서 고위급 회담이 있을 때도 난 미국, 자기네들은 미국의 민주주의 신뢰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민주주의라든지 뭐, 뭐 의, 삼권 분립이라든지 뭐 의회라든지 선거라든지 이런 거 도입할 생각은 전혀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따라서 홍콩도 그쵸, 더 이상의 그쵸, 일국 양체는 그쵸, 예, 없는 것이다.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근데 서구는 당연히 민주주의가 발전하면 자본주의가 발전하면 민주주의도 발전하고 민주주의가 발전하면 자본주의도 발전할 거라 했는데 그것은 중국의 사례만을 놓고 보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이 말은 파라그 카냐가 던진 문제 화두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저도 이제 피터 자이안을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좀 질문도 던지고 싶은 게 많은데 정말 어, 중국이란 나라가 결국에 자본주의를 하면서 그쵸, 권위주의를 유지하는 있는 그리고 그것이 안 되는 이유가 그들이 갖고 있는 인공지능이 절대적으로 강한 그쵸, 어, 리카우프가 예언한 대로 그쵸, 예, 그냥 어떤, 어떤 절대적인 미국보다 어떤 뭐 예를 기술적으로 탁월한 게 아니고 그냥 응용 인공지능으로 계산을 좀 더 많이 하는 컴퓨터 정도일 뿐이라고. 그래서 예, 라고 하는 실제 그리고 어, 서구의 쪽에 배경되는 태양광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부풀려져 있다는 중국의 경쟁력이 심하게 그죠? 중국이라는 나라가 좀 뻥이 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미국, 일본, 중국의 자이안이 생각하는 다른 나라들의 미래는 어떨까요? 한번 우리가 한번 볼까요? 예. 러시아와 독일은 이제 대표적으로 지는 나라입니다. 러시아는 이제 제가 볼 때 인구 감소를 넘어서 그죠? 예. 어, 인구가 이제 대폭 어, 줄어들어서 국가가 소멸하는 단계에 치렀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 몸부림으로 우크라이나를 공격하고 그리고 독일과 국경을 맞다면서 독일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에 또다시 어쩌면 극우 정권이 다시 쓰면서 러시아와 독일이 갈등을 그죠? 어, 옛날 독소전처럼 전면적으로 치고받고 할 수도 있는 그런 사이에서 프랑스가 어부지리를 얻을 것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얘기는 좀 되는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사우디와 이란이, 그쵸? 시아파, 수니파, 그쵸? 예, 예, 저거잖아요. 약간 터줏대감이잖아요. 그래서 둘의 피할 수 없는 전쟁은 이건 저도 사실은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숙적인 이란을 견제하기 위해서 사우디는 결국 어, 이슬람이 아닌, 그죠? 예, 어, 미국이 아마 조정을 아마 받아서 결국에 이스라엘과 손을 잡고 저 중동에서 한번 대규모 전쟁이 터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아니, 저 어부지를 챙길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아, 국가가 바로 터키라는 얘기입니다. 터키의 미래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리고 남미의 패권은 브라질이 아닌 아르헨티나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제가 좀 책을 좀 읽어드리면요. 오늘날 브라질이 존재하는 이유는 세계와 세계 질서 덕분이다. 브라질의 사회 간접 자본과 농업 부문에 유입되는 해외 자본이 없으면, 브라질의 소고기와 대두를 지구 반대편에 사는 고객에게 안전하게 운송할 방법이 없으면 브라질은 자체적으로 경제 체제를 유지하느라 고군분투하게 된다. 그렇죠. 세계화가 무너지고 있잖아요. 지금 각자 도생의 세계잖아요. 그러면 브라질은 거기서 위기를 차지할 수밖에, 위기를, 그렇죠? 겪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반면에 아르헨티나는, 예, 보다 정상적인 정치 이념이 뿌리를 내리면 아르헨티나는 역내 맹주가 되는데 필요한 만반의 여건을 갖추게 된다. 골프로 치면 멀리건이다. 최초의 타깃을 잘못 쳤을 때 벌타, 멀, 어, 벌타 없이 주어지는 세컨 샷 말이다. 좀 <laughs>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간 긍정적인 미래라고 시작하고 책은, 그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십사 장과 십오 장은 이제 미국의 외교가 어떻게 변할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고, 앞에 일 부와 이 부에서는 앞에 일 장과 이 장에서는 미국식 모델과 영국식 모델이 각각 세계를 어떻게 이제 어, 지배해 왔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책 리뷰를 여러분과 함께 마쳐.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은 알람 성장, 알람, 알람 성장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